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한국에서 이제 보통 다문화 가정의 문제가 많이 발생되는 것 중에 이제 하나인데요. 어, 예를 들면 이제 외국인 배우자, 이 배우자가 이제 외국에 있는 친자를 입양해 달라, 이렇게 뭐 졸라서 예, 입양을 하는 경우가 흔히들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에, 물론 뭐 친자가 없어서 어, 입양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렇게 이제 입양이 됐을 경우에는 이제 어려움이 좀 따르죠. 우선 이 자녀에 대한 그 양육 문제라든가 교육 문제, 아, 특히 그 아이에 대한 그 복리 증진을 위해서 어떻게 잘 해서 이 아이가 아, 장차 아, 대한민국 국민으로 또는 어, 외국의 국민으로든지 이, 자랄 때에 좀 명랑하고 또 행복하게 이렇게 잘 자랄 수 있게 하는 것인가가 아, 첫 번째 이제 관건이 되겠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배우자와의 사이에 이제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 하나는 이제 한국에서 아, 외국인 배우자가 이제 국적을 취득한 경우에 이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특히 뭐 어떤 나라라고 말하면 좀 그렇겠지만, 예, 어떤 나라의 그 여성들일 경우에 아, 대한민국의 남성을 이용해서 국적만 받으면 즉시 예, 이혼을 요구하거나 또는 뭐 밖에 나가서 혼자 따로 살다 보니까 저절로 그 한국인 남편일 경우에 막 소송 이혼을, 소송을 통해서 이혼을 하게 되는 이런 과정을 거치는 뭐 어쩌면 막 악순환의 고리 같은 이러한 절차를 사실상 많이 겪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인 남성의 피해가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많은 한국인 남성들은 그 나라의 여성들과 혼인하기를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 피부 톤, 피부 색깔이 비슷하고 문화와 뭐 기타 상황들이 좀 비슷하다는 뭐 장점을 가지고 있지는 않나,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사실상 아, 어려움이 많이 있죠. 자, 이렇게 이제 이혼을 했을 경우에, 어쨌든 이혼을 했을 경우에 문제가 되는데, 대부분이 이제 외국인 친자를 입양해서 한국 국적을 받은 뒤에, 예, 본인들이 이제 그 한국인 남편하고도 또 이혼을 하거나 뭐 아이를 데리고 어디론지 사라지거나 이런 경우가 발생됩니다. 자, 이런 경우에 이제 한국인 남편들이 그 찾아 나서서 애를 쓰지만 찾을 길도 막막하거니와 찾는다고 해도 뚜렷한 해결책이 보이지 않죠. 왜? 이미 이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적을 받았기 때문에, 예, 뭐 별다른 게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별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어, 소송을 통해서 이혼을 하고 가슴앓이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알고 있는 분들도 그러한 그 위치에 처해 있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자, 이럴 경우에 그 입양했던 자녀를 자기의 그 양자로 이렇게 올라 있기 때문에 나중에 어떤 문제가 발생되느냐 하면 이 입양했던 자녀가 어 나중에 그 본인이 사망할 경우에 어 한국인 배우자죠. 이분이 사망할 경우에, 예, 어떤 겁니까? 뭐 양부가, 양부가 사망할 경우에 뭐 재산이 그 양자에게도 어 돌아가야 되고 친자에게도 돌아가고 뭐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재산만 가지고 이제 따지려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경우들이 발생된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행인 것은, 예, 그쪽에, 예, 외국인 배우자였던 분이, 예, 제 아이를 돌려다오, 어, 그 파양해다오, 이렇게 이제 요구하는 경우가, 어, 발생된다고 합니다. 저 이럴 경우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파양을 해야 될까요? 파양은 입양보다는 좀 더 까다로운 과정을 거친다고 우리가 평상시에 생각하는 것이 옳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파양은 이제 협의에 의한 파양이 있고 재판에 의한 파양이 있겠죠. 그래서 협의에 의한 파양은 양부모들이 이제 협의를 해야 되겠고요. 어, 양자 이렇게 세 명이죠. 양부모, 양자 세 명에서 이제 파양을 협의로 할 수 있다. 이것은 민법에 있습니다. 민법 팔백구십팔 조 본문에 나와 있는데 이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면 뭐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다만 미성년자, 양자가 미성년자 또는 성년, 피성년 후견인인 경우에는 협의를 통한 파양을 할 수가 없다. 양자가 미성년자일 경우에 협의는 안 된다. 그리고 피성년 후견인일 경우에도 협의를 통해서는 할 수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겐 팔백구십팔 조 단서 조항에 있는 것인데, 이럴 경우에는 이제 재판상 파양으로 가야 되겠죠. 재판상, 재판상 파양으로 간다. 아, 이것이 이제 굉장히 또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일 겁니다. 그러면 재판상 파양은, 어, 어떻게 될까 하는 내용을 좀 설명을 드려볼까요? 예. 에, 우선 양부모, 어, 양자, 아, 파양 청구권자는, 아, 가정법원에, 가정법원에 파양을 청구할 수 있다. 예, 민법 구백오 조, 민법 구백오 조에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럴 때 그러면 서류는 뭐가 필요할까? 여러분들 사실은 궁금하죠. 서류가 뭐가 들어갈는지, 뭐 어떻게 돌아갈는지 궁금한 점이 많습니다. 우선 파양을 하려면 파양 신청서를 내야 되죠. 파양을 하려고 그러는데 신청서를 안 내면 파양이 되지 않겠지 않습니까? 그래서 파양 신청서를 준비한다. 그 다음에는 이제 주민등록 등본이 필요하다. 주민등록 등본에 보면 신청인, 신청인, 그 다음에 피양자의 기본 정보가, 정보가 다 올라 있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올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족관계 증명서에, 예, 가족관계 증명서에 입양이 돼 있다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입양이 돼 있는 내용, 예, 그 다음에 입양증명서, 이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요렇게 뭐 기본적인 서류는 간단하지만, 예, 인적 사항이 자세히 나와 있는 것들이 필요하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이 자료만 내면 그러면 판사가 바로 파양을 해줄 수 있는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파양을 해야 되는 사유, 그 사유에 대한 뒷받침 자료가 꼭 필요한 것이죠. 뒷받침 자료는 뭐 여러 개 있지 않겠습니까? 우선 파양 사유를 설명을 해야 되겠죠. 구체적으로 왜서 이 아이를 파양한다 하는 내용이 있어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심리상담사나 사회복지사의 상담을 받은 그 보고서가 필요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심리상담사나 사회복지사가 상담을 해서 아, 이럴 경우에 파양을 해야 되겠다 하는 보고서의 내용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쉽게 얘기하면 전문가들이죠. 전문가의 의견이 거기에 내용이 포함되어야 되는 거죠. 이러이러한 사정으로 볼 때 이 아이는 파양을 하는 것이 상당하다고 사료된다 하는 내용의 예, 일종의 의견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제목은 의견서죠. 의견서. 예, 이렇게 제출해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의료적으로 문제가 있다면 의료 기록을 예, 제출해야 되겠죠. 어, 아이와 또는 부모의 뭐 건강 상태와 관련이 있을 경우에 그 아이와 부모의 건강 상태에 관한 의료 기록을 제출해야 된다. 다음에 이제 아이의 이상한 행동이나 뭐 문제가 있었다고 할 경우에는 아이의 학습 및 행동 보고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을 이제 학교에서도 이제 그 보고서를 만들어 줄 수가 있고, 또는 다른 기관에서 교육을 받았을 경우에 다른 기관에서도 거기에 따른 보고서를 만들어 줄 수가 있다. 여러분 이해가 좀 가십니까? 매우 복잡하죠. 예, 제가 생각해도 상당히 복잡합니다. 예, 그러나 우리가 이제 끝까지 이 상황들을 살펴볼 필요는 있지요. 다음에 이제 경제적으로 그 문제가 있을 경우에 소득 금액 증명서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세금을 낸 그 해의 소득 증명이죠. 올해 만약에 여러분들이 소득 금액을 발급받는다면 회사원인 근로자일 경우에는 오월 삼십일일 이후에 발급을 받는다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소득 금액이 나올 것이고요. 자영업자라고 한다면 칠월 일일 이후에 이 소득 금액 증명이 나올 겁니다. 이미 그 종합소득세는 여러분들이 다 신고를 하셔서 끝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칠월 일일 이후에는 자영업자도 여기에 따른 자료를 받을 수가 있다 하는 점이고요. 그 다음에 뭐 재산세 납부 증명서, 재산세, 뭐 집이나 땅, 뭐 기타 재산세를 납부한 것, 그 다음에 이제 은행 거래 내역서, 은행 거래 내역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필요를 한대요. 필요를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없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세무신고를 하지 않았다거나 이럴 경우에는 아, 그 신고하지 않았다는 증명서를 세무서에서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 신고 실적이 없다 하는 내용으로 발급이 나옵니다. 음, 사실 확인서라고 나오죠. 어, 신고하지 않았다는. 예, 자, 그 다음에 기타 뭐 필요한 서류가 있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이 들겠죠. 그러면 이제 진술서, 진술서, 예, 파양에 관련된 이제 가족, 가족, 그 다음에 주변 인물, 주변 인물은 거기 그 파양할 그 자녀분에 대한 주변 사람들, 예를 들어 뭐 할머니라든가 또는 뭐 그 원래 친자, 뭐 또는 뭐 한국인이죠. 한국인의 그 옛날에 이제 전 부인이라든가 뭐 예를 들면 그런 분들, 또는 이제 친모, 어, 그 파양할 자의 친모, 뭐 이런 분들도 예, 거기에 진술서를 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뭐 학대나, 학대나 또는 뭐 방임 이런 게 문제가 있었다면 이제 경찰의 보고서도 필요를 하겠죠. 그런데 이제 대부분 파양을 할 경우에 그런 경우가 허다하지는 않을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 배우자 관련 서류, 이것은 이제 외국인 배우자였던 분 또는 현재 배우자인 분의 이제 비자나 또는 이제 거주 관계에 대한 증명서, 그 다음에 이제 혼인을 했던 혼인관계 증명서, 그 다음에 배우자의 신원에 따른 신원을 확인할 수 있는 각종 증명서, 뭐 예를 들면 이제 여권이라든가 뭐 기타 출생증명서라든가 호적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이제 필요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이제 파양을 할 때는 파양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파양에 들어가는 서류가 무엇인지 이제 잘 모르지 않습니까? 예, 그럴 때에는 자주 어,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는 막 변호사 사무실이나 법무사 사무실 뭐 이런 곳들을 이용해도 뭐 굉장히 좋겠죠. 자세한 내용을 알 수 있으니까요. 뭐 그래도 잘 모른다면은 이제 가정법원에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문의하시는 것도 아마 하나의 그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외국인 배우자의 친자를 이제 입양했다가 파양하는 경우에 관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예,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요. 이것도 이제 가끔 질문을 해 주시기 때문에 예, 이런 문제에 대한 아, 어려움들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것이다. 예, 그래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예, 오늘 뭐 날씨가 우, 뭐 우물쭈물한다, <laughs> 뭐 이랬다 저랬다 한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럴 때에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